한 것 같아요. 삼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초구 이 구가 스트라이크였나 싶었는데 지금 이제 돌아서서 <laughs> 들어가겠지 하는데 어?
스트라이크인 줄 알았죠. 예.
뭐지? 왜 안 들어가? <laughs> 볼카운트를 살짝 착각을 했습니다.
예. 육 구 잡아당깁니다. 막힌 타구죠. 투수가 어, 자, 놓쳤어요. 놓쳤어요. 아하, 잡고 나서 발에 맞으면서 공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자, 투수 에러입니다.
일 회도 그렇고 이 회도 그렇고 첫 타자, 예, 첫 타자 승부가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은 결국은 이제 투구수로 연결이 되잖아요.
묘하게 출루가 되네요. 예. 그렇죠. 범타 유도까지는 좋았는데,
저는 조금 서둘렀어요.
음, 완전히 잡지 못하고 자신의 발에 맞으면서
지금 투수가 나와야 돼요. 다른 타자가 나와.
공이 멀리 가고 말았습니다.
글쎄요, 임병욱 선수가 빠르다는 걸 의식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운동신경이 워낙 뛰어난 레일리이기 때문에 좀처럼 보기 드문 그런 실수가 나왔습니다.
예, 예. 자, 일 회는 스윙 스트라이크 낫아웃으로, 이 회는 본인의 에러로 첫 타자를 내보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허정협. 초구입니다. 높게 뜬 공. 유격수 신본기가 손을 들었죠. 잡았습니다. 원아웃. 자, 허정협의 첫 타석은 내야 플라이입니다.
지금 뜬 공이 네 개째 나왔는데 전부 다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타이밍도 잘 뺏고 있는 데다가 공이 일단 낮게 낮게 잘 가네요.
예.